돈이 모이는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새로운 뉴스 분석하고 투자 포인트를 찾아가는 돈이 모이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심각하면서도 투자 기회가 숨어있는 뉴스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산 자동차에 십오 퍼센트 관세 인하 서명했습니다. 반면 한국산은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 이게 왜 중요할까요? 자동차 한 대 가격에서 수천 달러 차이가 발생합니다. 일본차는 가격 메리트가 생기고 한국차는 경쟁력이 악화되는 거죠. 그럼 일본은 어떻게 이걸 얻어냈을까요? 무려 오천오백억 달러 투자 펀드를 미국에 일임했습니다. 미국이 직접 쓰겠다는 겁니다. 거기에 농산물 수입 확대, 자동차 안전인증 완화 등 추가 혜택까지 약속했습니다. 이유는 이미 지난달 문서화 완료됨. 일본도 이번에 마무리됨. 한국만 뒤처진 상황입니다. 미국은 한국에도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운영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질문드리겠습니다. 한국이 투자금을 내주고라도 관세 인하를 받아야 할까요? 아니면 시간을 끌면서 협상력을 높여야 할까요? 투자자 입장에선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일본 완성차 부품주. 토요타, 혼다, 덴소, 아이신 같은 부품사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봅니다. 둘째, 한국 완성차는 당장은 악재입니다. 그러나 현대차는 피이알 오 배대 배당 수익률 오 점 사 퍼센트로 저평가. 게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전기차 로봇 신사업 강화로 중장기 매력은 여전히 큽니다. 셋째, 엘지전자도 로봇 전장 확대, 피비알 영 점 육사 배로 저평가 상태. 이런 종목은 시장 충격 이후 반등 여력이 있습니다. 넷째, 미국은 확보한 오천오백억 달러를 반도체, 에너지, 조선, 핵심 광물에 투자합니다. 따라서 인텔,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기업, 핵심 광물 관련 기업, 에너지 인프라 기업들이 수혜. 중간 요약해볼까요? 마이너스 일본 투자금 농산물로 미국 관세 혜택 확보. 마이너스 한국 협상 지연, 이십오 퍼센트 관세로 불리함. 투자 포인트 일본. 자동차 부품 수혜, 한국 저평가 대기업, 미국 인프라 반도체 투자 수혜. 여러분, 여기서 또 질문. 단기적으로 일본차 수혜에 올라타야 할까요? 아니면 한국 대기업의 저평가와 장기 반등에 베팅해야 할까요? 마지막 결론. 무역 협상은 정치입니다. 단기 충격은 있겠지만 한국 기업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튼튼합니다. 오히려 저평가 구간에서 기회를 찾는 게 현명할 수 있습니다. 돈이 모이는 채널은 매일 경제 뉴스를 투자 포인트로 바꿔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내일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